그 우리 자유한국당이 정신이 빠졌어요. 나라가 지금 빨갱이한테 다 넘겨주고 우리가 해서 탄핵해서 넘겨준 거 아닙니까? 솔직히 말씀하면. 우리가 다 넘겨주고 아무 뇌물 일 원도 안 먹은 사람을, 적어도 저는 박근혜가 저보다 더 깨끗한 사람이라고 확신합니다. 왜냐하면 그 사람 돈 받을 이유도 없고요. 돈 받을 쓸데도 없어요. 저는 그래도 제 아내가 매일 돈 안 가져오냐 그럽니다. 근데 박근혜는 뭐 그것도 없잖아요. 뭐 자식이 있습니까? 뭐, 뭐 때문에 뇌물을 받습니까? 박근혜를 뇌물죄로 구속시키는데 분노하지 않는 그런 국회의원이 대한민국 국회의원 자격이 있습니까? 저 김무성 보고도 내가 늘 이야기합니다. 제 친구이기 때문에. 당신은 앞으로 천 년 이상 박근혜의 저주를 받을 것이다. 이 박근혜의 이 한과 저주, 이거 지금 죄 없이 감옥 가 있는 거 아닙니까? 이거 간단한 정치 문제가 아니에요. 단순한 일 세대에 끝날 문제가 아니에요. 지금 뭐 탄핵이다 아니다. 그거 다 저는 따져야 된다.
분열된 보수의 통합 그리고 내년 사월 총선에서 우파 승리를 위한 어, 그러한 어, 이 마음을 좀 합치자는 그런 차원에서 시작된 건데 오늘 연사를 좀 잘못 선택한 것 같습니다. <laughs> 김문수가 분란을 일으키는 화두로 어, 지금 이제 시작이 되었는데.